안녕하세요. 여성분들은 얇고 예쁜 팔, 남성분들은 두껍고 탄탄한 팔 만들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운동이 이 삼두근 운동인데요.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은 대표적으로 킥백이 있습니다. 그럼 이 킥백 제대로 해야겠죠? 오늘 한번 제대로 해볼게요.
킥백 준비물이 있는데요. 1, 2kg 덤벨이나 500ml 물통에 물을 채워서 사용해 주셔도 괜찮습니다. 몸을 앞으로 숙여주시면 되는데 한 손으로 무릎을 잡아주시거나 집에서는 소파 같은 데 기대주셔도 괜찮습니다. 몸을 숙여주신 뒤 팔이 수평이 될 때까지 높게 들어주세요. 그리고 팔꿈치 고정, 팔을 뒤로 쫙 펴주시고 멈췄다가 원위치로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정말 쉬운데요. 하지만 조금만 틀리기에도 자극이 제대로 들어가지가 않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킥백은 고립운동입니다. 어깨랑 어깨가 수평을 이루게 해주시고 고정시킨 뒤 동작이 수행돼야 합니다. 하지만 많은 분들이 들어올리는 것만 생각해서 몸을 고정시키지 않고 동작을 취합니다. 이러면 삼두의 무게가 실리지 않아 맨손으로 하는 킥백이 되어버립니다. 두 번째, 팔꿈치가 올라가서 고정되어야 합니다. 몸과 마찬가지로 팔꿈치가 고정이 안된다면 반동이 들어가게 되고 목적 부위에 고립이 일어나지 않아 운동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. 세 번째, 손은 수직선이 일치될 때까지만 내려오셔야 합니다. 손이 수직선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삼두가 아니라 이두에 힘이 들어가게 되면서 삼두의 긴장이 풀려 고립이 안되고 반동으로 손을 들어 올리게 되어 삼두의 힘을 제대로 쓸 수가 없게 됩니다. 마지막은 주의사항은 아니고 더 강도 있는 킥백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팁인데요. 앞에 동작들이 되신다면 손을 들어 올려 쫙 펴졌을 때 한 번 더 위로 들어 올려주세요. 삼두가 한 번 더 쫙 수축이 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. 앞에 세 개의 주의사항이 아직 안 지켜지신다면 아직은 하지 마세요.
네, 어떠셨나요? 이렇게 킥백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효과적으로 이 삼두근을 운동 가능하실 거고요. 이 삼두근이 이렇게 쓰시면 또 뭉치실 텐데 손이 닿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물러서 풀어주시거나 아니면은 머리 위로 가볍게 당겨서 이완이 될 수 있게 해주시면은 금방 회복이 되실 겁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